딜량 레전드. <laughs> 삼십사 분인데 사만 칠천 딜량. 짜잔. 자, 오늘은 개꿀잼 champ top 하이머딩거입니다. tier는 오 tier지만 은근히 좋은 pick이거든요. 하이머딩거 한판 할게요. 와라 세트. 형은 대기 중이니까. 이 시작부터 이렇게 깔아놓고 압박 들어가는 거지. 하이머딩거는 솔직히 갱을 피한다는 생각보다는 오면 얼, 어떻게 엿먹여줄까 그 생각으로 하는 champ거든요. 대포 먹지마! 아이 까비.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별거 아니긴 한데 이 계열 받는다고요 이게. 체젠이 빨라서 이 견제가 큰 의미는 없어도 이렇게 맞다 보면 쌓인다. top에 있을 때 갱오기 진짜 싫은 champ들 있잖아요. 일라오이, 다리우스 그 축에 속합니다. 진짜 갱오기 개싫어요. 애들 궁도 썼고 그냥 바로 갑시다. 뭐 없죠 뭐. <laughs> 집 어디 가나. 어딜 집을 편하게 가려고. 어, 저기서 집 가네? 거기서 집 가면 끊길 텐데. <laughs> 만약 상대가 개빡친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성공이긴 해요. 그러려고 하이머딩거 하는 거거든. 안돼. 정글 차이. 어, 온다. 온다.
Nope.
이. Nice. <laughs> 이 자식이 지금 너가 싸서 날 잡은 줄 알아? 갱으로 잡은 거면서 아주 게이득 게이득. 어, 위험한데? 이 자식아! <laughs> 너네 일 대일로는 안 돼, 이 자식들아. 이거 저 게이득 봤습니다. 이제 가면 갈수록 저 못 막아요, 이런 각 나오면. 루덴에다가 마간신까지 나와가지고 딜 엄청 세긴 해, 지금. 야, 이거 다 맞으면 너도 아프다. 아무리 마방 가도 아파, 이 새끼야. 아프다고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이걸 집 갔네? 하이머딩거 상대로 집 가면은 이거 라인 없어져요, 그냥. 십오 분 만에 포탑 파괴. 굴하지 않고 계속 밉니다. 뒤로 갈 생각은 없어요. 들어와봐. 와봐, 이씨. 와보라고, 이씨. 야! 에이씨. <laughs> 악법사만 나오면 저 룬 때문에 쿨감 사십오 퍼센트까지 찍거든요. 이제 포탑하고 이 스킬들 쿨 개짧아. 자, 어느 정도 좋은 위치 가가지고 포탑 깔아줍시다. 여기쯤? 어, 여기서부터 이 삼각형으로 깔아주면은 완벽하거든요. 헤헤. 해태. 아, 개아까워. 이거거든. 노틸이고 뭐고 탱커도 녹아. 이번엔 bottom 가야지. bottom 밀러 갑시다 이제. 어, 바로 위에서 싸움 났네? 이런 건 가주죠. 어.
와, 데미지 봐. 여기 지옥이야 얘들아. 일, 이, 삼 지금? <laughs> 이게 하이머딩거가 맞받아치는 것만 센 게 아니고 합류해줘서 궁 더블유 쓰잖아? 그럼 데미지 지려. 타워 미는 건 뭐 대포 맞을 때 타워 이렇게 깔아줘. 그럼 내 타워 안, 나, 안 맞거든? 아, 억제기까지 나이스. 딩거 차이. 어우 좋아. 자, 억제기를 밀었다? top으로 갑시다. Top 안 막냐? 그럼 밀고. <laughs> 이 대포 라인 있을 때 하이머딩거 타워 미는 속도는 진짜 레전드입니다. 들어와봐, 막아봐, 막아봐. <laughs> 억제기 프리 패스. 레이저포 발사! Oh shit. <laughs> 응, 좋냐? <laughs> 응, 플래시. 와, 데미지 봐. 와, 오랜만에 하이머딩거 한 번씩 해보면 재밌긴 해요. 워낙 챔프 성능이 은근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딜량 레전드. <laughs> 삼십사 분인데 사만 칠천 딜량. 아, 레전드. 이거지.